가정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십이월의 첫날을 어떻게 시작하셨는지요? 얼마 전에는 눈도 내렸죠. 그리고 요즘 길거리에서는 조금씩 캐롤이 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세군 자선 냄비가 길거리에 등장했죠. 십이월이면 다들 크리스마스를 기다립니다. 무엇 때문에 크리스마스를 기다리십니까? 여러분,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크리스마스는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것을 기뻐하고 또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기다리는 절기입니다. 그것을 대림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대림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선창의 가족 여러분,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인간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이 사실은 정말 놀라운 사실입니다. 세상에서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그렇기에 어떤 사람들은 그냥 동화책에 나오는 아니면 옛날 전해져 내려오는 그런 이야기와 같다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성적으로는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할까 싶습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신비라고 말하고 불가사의한 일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께서 자신이 어떠하신 분이신지를 과시하거나 어떤 주장을 증명하기 위해 또는 우리에게 어떤 것을 요구하시기 위해 일어난 일이 아니었습니다. 성육신은 사랑이 깊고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실 유일한 방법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사건이죠. 완전한 이타적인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기원한 것이 예수님의 성육신 사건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이 완전하게 인간이 되신 것, 그것이 바로 성육신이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과 십사 절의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성육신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십사 절 보겠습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일 절 말씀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라고 하는데 요한 사도가 말하는 이 태초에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말하고 있는 태초에와 동일한 말씀입니다. 창세기 일 장 말씀을 같이 외워볼까요? 다 아시죠? 일 장 일 절 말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예, 맞죠. 여러분, 태초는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다시 풀어서 읽어보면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하나님이 계셨고 그분은 영원하신 하나님으로서 천지를 창조하셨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에 하나님은 이미 스스로 충만한 존재하시는, 충만하게 존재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이 시작되고 세상이 시작될 때 영원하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죠. 자, 태초에가 세상이 시작되기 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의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말씀이 존재하셨고 그 말씀은 항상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항상 하나님으로 존재하셨다라는 말씀이 되는 것이죠. 그렇기에 이 말씀은 두 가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성부의 영원한 아들이신 말씀은 항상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말씀은 본래 영원한 하나님이셨고 항상 하나님으로 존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것을 이해하게 되면 예수님이 진짜로 어떤 분이신지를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십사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말씀이 바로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예수님이었다. 자, 그러면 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다 기억하시죠? 그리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보여주시고 예수님은 본체 하나님의 형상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충만한 영광을 지니신 하나님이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알려주시기 위해 완전한 인간이 되셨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정말 놀라운 사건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선창의 가족 여러분, 예수님은 참 하나님으로서 이 지구에, 이 땅에 오셔서 진짜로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것도 우리를 구원하시기에 오신 것이죠. 이 일이 얼마나 놀라운 사실인지 아십니까? 그리고 그 일에 여러분이 바로 놀라운 주인공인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을 구원하시기 위해, 저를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완전한 사람이 벌레나 파리와 결합된다고 해도, 벌레나 파리가 아무리 비천한 존재라고 해도 그것은 결국 한 피조물이 또 다른 피조물과 결합되는 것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십시오. 영원하시고 무한하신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만물을 창조하신 아들이 아버지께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 세상에 오셔서 작고 유한하고 동물적인 인간 본체를 입으셨습니다. 그런데 어찌 우리가 쉽게 그 은혜를 망각할 수 있겠습니까? 그 놀라운 사건은 죄인인 나를 위해 그리고 여러분을 위해 하나님께서 벌이신 놀라운 사건이자 은혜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구원의 감격으로 기뻐하며 크리스마스를 기다려야 하고, 오신 예수님을 기뻐하고 소망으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크리스마스를 기다리며 대림절을 보내는 우리의 자세입니다. 그렇게 대림절을 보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의 나눔은 오늘의 말씀을 좀 기억하십시오. 크리스마스가 어떤 날이구나, 대림절은 어떻게 보내야 하는구나 말씀드렸죠. 자, 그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크리스마스에 우리 가족이 함께 하기를 원하는 것은 무엇인지 자녀들도 그리고 부모님들도 같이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크리스마스에 대림절 기간 동안은 그것을 한번 해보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메리 크리스마스.